안녕하세요. 말씀의 깊이로 영혼을 적시는 곳, 말씀의 샘의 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셉 목사입니다.
목사님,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고민이 들 때가 있어요. 나름대로 거룩하게 살려고 애쓰고 좋은 것들을 가까이 하려고 노력하는데도 세상에 부정적인 것들에 더 쉽게 물드는 것 같다는 느낌이요. 선한 영향력은 천천히 퍼져나가는데 나쁜 소식이나 악한 것들은 왜 이렇게 빨리 퍼져나가는 걸까요?
한나님의 그 고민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핵심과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바로 학개 2장 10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여기에는 아주 흥미로운 영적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학개를 통해 제사장들에게 두 가지 질문을 던지게 하십니다.
어떤 질문인가요?
첫 번째 질문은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다른 음식물에 닿으면 그것도 거룩해지겠느냐는 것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은 아니라고 답했죠. 거룩함은 그렇게 쉽게 전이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거룩함은 저절로 옮겨붙는 성질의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질문이 핵심입니다. 시체를 만져서 부정해진 사람이 어떤 것을 만지면 그것도 부정해지겠느냐고 묻자 제사장들은 부정해진다고 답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부정함과 더러움은 거룩함보다 훨씬 더 강력한 전염성을 가진다는 사실입니다.
아, 정말 그렇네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죄의 유혹에 넘어지긴 쉬워도 거룩함을 지키기는 참 어려운 것처럼요.
바로 그 점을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는 겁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재건이라는 거룩한 일을 하고 있었지만 그들의 마음과 삶의 우선순위는 여전히 하나님을 떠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그들이 드리는 제물마저 부정하다고 하셨군요. 성전을 짓는 행동이 자체가 그들을 거룩하게 만들어주지 못했다는 의미네요.
그렇습니다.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향하지 않은 채 드리는 모든 수고와 헌신은 하나님 보시기에 부정할 수 있다는 무서운 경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오늘부터 이전을 기억해보라고 촉구하십니다. 성전 기초를 놓기 전에 그들의 삶이 어떠했는지요. 씨앗을 뿌려도 소출이 적고 애써도 만족함이 없던 시간들이었죠.
하나님의 일을 뒷전으로 미루고 자신들의 삶에만 집중했을 때 오히려 그들의 삶이 더 궁핍해졌다는 말씀이군요.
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징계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중요한 전환점이 찾아옵니다. 19절에서 하나님은 놀라운 약속을 주십니다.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백성들이 마음을 돌이켜 성전 지대를 다시 쌓기 시작한 바로 그날 하나님의 축복이 약속된 것입니다.
와, 정말 감동적인 선언이네요. 우리의 순종이 시작되는 바로 그날이 하나님의 복이 시작되는 날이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총독 스룹바벨에게 특별한 말씀을 주십니다. 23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목사님, 인장으로 삼으신다는 것, 즉 인장 반지로 만드시겠다는 말씀이 어떤 의미인가요?
고대 시대에서 인장반지는 왕의 권위와 소유 그리고 약속의 보증을 상징했습니다. 왕의 도장이 찍히면 그 누구도 변경할 수 없었죠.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을 당신의 인장 반지로 삼으시겠다는 것은 다윗의 후손인 그를 통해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이 결코 무너지지 않았음을 확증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의 나라들은 흔들리고 무너져도 너를 통해 이어질 나의 구원 계획은 영원하고 확실하다는 강력한 보증입니다.
정말 놀라운 소망의 메시지네요. 초라한 성전을 지으며 낙심했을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시고 그 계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때로 죄의 강력한 전염성에 절망하고 우리의 노력이 보잘것없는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를 붙들어야 합니다. 첫째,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켜 순종을 시작하는 오늘이 바로 축복의 시작이라는 것. 둘째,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당신의 인장 반지처럼 귀하게 여기시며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통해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네, 목사님, 오늘 말씀을 통해 큰 위로와 도전을 얻습니다.
우리의 삶이 때로 부정함에 쉽게 물드는 것 같아 낙심될지라도, 우리를 택하시고 보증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의 걸음을 내딛어야겠습니다.
아멘입니다.
오늘 나눈 말씀과 묵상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은혜를 나눠주세요. 그리고 더 깊이 묵상하고 싶은 성경 본문이나 신앙의 질문이 있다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샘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영적 통찰을 나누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의 샘의 한나.
요셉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